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최순실 국정개입 파문이 확산되는 가운데 차은택 등 측근이 평창올림픽 사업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잇따라 불거지고 있는데요. 이희범 조직위원장이 케이비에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처음으로 입장을 밝혔는데 모든 의혹은 근거가 없는 일이라며 수습에 나섰습니다. 박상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십오억 원 규모의 올림픽 공연용 엘이디 조명기술 개발에 차은택의 페이퍼컴퍼니가 개입한 의혹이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동계올림픽 경기장과 문화행사에 최순실과 차은택이 곳곳에서 개입한 의혹이 있다는 보도가 잇따르자 평창조직위원회가 당혹해하고 있습니다. 최순실 게이트로 올림픽 주무부처인 문체부가 집중 포화를 받으면서 강원도와 조직위원회도 유탄을 맞고 있는 형국입니다. 파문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이희범 평창조직위원장이 최순실 올림픽 개입 의혹과 관련해 처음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모든 의혹은 사실 무근이며 작심한 듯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 위원장은 설계 변경으로 비용이 천오백억 원까지 늘어난 개폐식장 공사 계약은 공개 경쟁 입찰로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의 계약은 올림픽 후원 기업만 가능하다며 누군가의 압력으로 계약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근거 없는 보도 또 과장된 보도를 통해 가지고 어, 저 우리 명예를 훼손시키거나 어, 조직을 흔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부족한 재정 사천억 원 확보와 이달부터 시작되는 테스트 이벤트 준비에 여념이 없는 평창조직위원회가 최순실 파문이라는 또 하나의 복병을 만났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